자, 요리도 잘하고 게임도 좋아하는 승우 아버님께 추천드립니다.
십 분 리뷰 랩화 랩.
반갑습니다.
오늘 십 분 리뷰 할 게임은 용사식당입니다. 용사식당은 어, 예전에 표류소녀라는 게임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 게임 개발한 팀 타파스라는 인디 게임 제작진에서 만든 거고요. 알피지입니다. 표류소녀 만들었던 데인데 이번에도 소녀가 나오나봐요. 소녀 두 명 서있죠?
음, 거기가 내가 알기로는 학생들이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 그래요? 저는 인디게임 하는 팀이라고만 들어가지고, 그리고
네. 그 표류소녀 개발 당시가 학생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저는 그 표류소녀가 힐링게임, 방치형 힐링게임이다 정도로만 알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이제 전작같이 방치형이기만 한 건 아니고 플레이도 하는 형태인 걸로 알고 있어요.
개발, 게임 개발 초짜인 대학생들이 모여서 만들었다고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이상한데? 지금 음, 전작도 힐링게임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용사식당도 일단 브금부터가 되게 평화로워요. 하-, 하고 있는 행색은 막 전투할 것 같은 애들인데 일단 브금은 평화로워요. 어떤 게임인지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픽부터가 깔끔하네. 엄청 잘 그렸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깔끔해.
깔끔하고 편안해. 사실 요거 조금 해보긴 했습니다. 이게 제가 튜토리얼까지는 해봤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음.
슬라이더를 세-, 해서 제작.
튜토리얼을 또 해주네.
네. 제작을 하겠습니다. 이 꼬치구이 맛있게 생겼죠?
네.
이 그림에, 음식 그림에 되게 공을 많이 들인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이 요리 게임이다 보니까.
음식 나오는 거 보니까 드래곤즈 크라운이 생각나네요.
아, 그 게임도 엄청 수작이죠. 다음에 한번 또.
네. 그 게임도 음식이 퀄리티가 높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림 자체도 수채화 같은 느낌이고, 그죠?
맞아요.
제가 튜토리얼을 했으니까 간단한 스토리를 정리를 해드리면, 여기 나오는 여자애 둘이 용사고 모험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막 쓰러지려고 하던 그 무렵에 식당을 발견하고 여기로 오게 됐는데, 재료가 없어서 얘네들이 사냥해서 구해다 주면 이 식당에서 음식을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이었었거든요.
네. 네.
재료를 구하러 가봐야겠죠?
아,
그러면 이제 전투해가지고 재료 구하러 가볼까요? 빨리빨리 가가지고 막 구해와야 맛있는 거 만들어주겠죠?
아, 또 전투를 해서 재료를 갖고 와야 되는 거구나.
네, 알피지니까요.
어,
전투하고 제가 처음에 멧돼지 잡아다 줬거든요.
네.
코코뱅.
이름이 코코뱅이네.
네.
단장이고요.
네. 아니, 아니요. 아이란이 단장입니다.
네.
맹수 하나가 이쪽을 보고 있었어요. 저 정도 덩치면 들이받치기만 해도 큰일 나겠는데요. 이렇게나 마을과 가까운 곳에 맹수가 있다고? 정찰을 와보길 잘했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 저 녀석은 우리 손으로 처치해야겠다.
네.
<laughs> 네.
나름 스토리도 있네요.
스토리도 있고, 그리고 전투는 자동인데 여기 지금 밑에 자물쇠 두 개 보이시죠?
네. 어, 네.
이게 특수 스킬이에요. 요거 눌러주는 정도까지는 이제 플레이를 해요.
어,
이거는 이제 무적 스킬.
그리고 요거 하면은 집중포화, 화살이 여러 개 날라와요. 제가 이건 튜토리얼 할 때 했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 지금 이 큰 돼지를 잡으면, 어?
조작도 간단하겠네.
네. 그냥 타이밍 봐서 쿨 돌았을 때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음,
간편하죠. 그리고 사실 많이 세지면,
이게 슬로우 되는 효과도 넣어놨네요.
아, 스킬을 사용할 위치를 제가 안 정했군요.
네. 스킬을 시전할 때 그 슬로우를 걸어놔가지고 어, 빨리 시전할 수 있도록 위치를 저- 지정할 수 있도록 하는 효과도 넣어놨네요.
네. 네. 아, 네네네.
게임에다가.
그리고 이게 지금 초반이라 가지고 단순한 짐승이 아니었어요. 지름길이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하네요. 스토리가 생각보다 계속 나오네요.
어, 아, 앞에만 스토리를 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 그죠?
네. 그러니까 튜토리얼 하면서 잠깐만 스토리가 나오는 게 아니고 계속 나오네요.
네.
그리고 이제 지역을 옮겨가면 요리 재료가 다른 재료가 나오는 것 같아요. 좀 전에 멧돼지 잡았잖아요.
네.
근데 지금 항구 도시로 가면 해산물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이제 그러면 다른 음식도 만들 수 있겠죠?
그 마치 일본의 던전밥이라는 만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 또 드네요.
아,
그 만화를 보진 않았는데, 네, 가끔씩 이제 게시판에 올라오는 것들만 봤거든요.
음, 아, 좀 궁금하네요. 저도 모험도 요리도 좋아하는데 무의 연마를 해볼까요? 연출 스킵도 할 수 있어요.
딱 여친님 같은 사람들을 위한 게임이네.
으아, 저 같은 사람이라면.
그죠? 모험도 좋아하고 요리도 좋아하는 사람이요.
아, 네.
네, 방금 말해놓고
혹시 뭔가 또 좀 좋은 얘기를 더 해줄라나 했지. 아, 이렇게.
설치를 또 할 수 있나 보다.
네, 나무를 구해가지고 요 상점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노점인데 포장마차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 지금 나무가 있어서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 체력이랑 공격력을 증가해준대요. 버프를 주네요.
음,
아, 지금 구십, 나무가 구십밖에 없어서 식당은 아직 못 만들겠네요.
나무를 좀 더 갖고 와야겠다.
네, 이게 지금 배치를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네요. 자, 일단 나무를 가지고 다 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나무도 모으고 할 겸 다시 모험을 가볼까요?
그러니까 결국 식당을 키우는 거네요.
네.
전투를 해서 재료를 모아오고 식당을 키우고, 네.
지금 꼬치구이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요리도 좀 더 해놓을게요. 어, 여기 용사가 더 늘어나나 봐요.
최대 네 명까지 같이 파티로 막 맺어서 갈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스토리 진행되는 거에 따라서 또 더 나오겠죠? 버섯 동굴에 왔습니다. 진척이 없대요. 어! 소리 질렀어요. 머리에 버섯이 잔뜩 달린 여자애가 나왔어요. <laughs> 이게 뒤로 도망갔다는 걸 이렇게 표현했나 봐요. 그러면 이제 근접 딜러들만 있었는데 마법사가 나왔으니까 원거리 공격하는 애도 하나 추가된 것 같다, 그죠?
방금 있던 애 원거리 딜러였잖아요.
아, 활 쐈구나.
활을 쐈잖아. <laughs> 네.
아니 근데 평탄을 바로 앞에 붙어가지고 어,
멀리서 쏘는데 애들이 붙어가지고 평타 <laughs> 가까이서
치즈버섯이 나왔대요, 남친님. 세상에. 아유, 치즈버섯 맛있겠다.
날 말을 못하게 하네요.
예?
그냥 계속 하시죠. 어, 치즈버섯 나온 것 봐라. 엄청 맛있겠다, 남친님.
와, 생긴 것 봐.
아, 은근한 표정.
네.
마, 맛있어?
버섯이, 버섯인데 치즈야. 야, 대박이다.
어, 고기 안에다 치즈를 넣은 게 아니라 버섯을 넣었는데, 어, 마지막 치즈버섯이었대요.
네. 아, 저런 상상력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치즈인데 버섯이야.
엄청 맛있을 것 같아. 먹는 상상했어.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게임이잖아요.
네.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하는 것들을 해주는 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현실에 없는 것.
현실에 있는 것을 그대로 갖다 놓는 것도 의미가 있긴 하지만 현실에 없는 것을 상상으로 원하는 것을 만들어서 어, 보여주는 것이 상당히 어, 의미가 있는 그런 작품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치즈버섯이 딱 거기에 적합한 것 같아요.
마음에 들었다.
맞아요.
그리고 이 치즈버섯을 가지고 나온 마법사 이름이 마침 퐁듀예요.
어, 이름도 좋고
<laughs> 네, 그런 연관성도 되게 마음에 드네요, 저는. 치즈버섯 비스킷.
파티에 합류가 됐네.
아까 저희 네 명까지 됐었는데 지금 한 명이 나왔죠.
네.
어, 여기 별이 있어요. 주우면 되나봐요. <laughs> 머리에 버섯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제가 업적을, 아, 업적이 아니고 퀘스트를 완료를 했어요. 어, 나무를 받았네요. 이 다시 이도 클리어 해야 되네요. 치즈버섯 비스킷 최대로 만들고, 아, 여기 최대치 제작도 있네요.
한 번에 그냥 누르면 끝나네.
네.
스크롤을 땡길 필요 없이요.
네, 연출은 스킵해버리고 의상 탭으로 이동하세요. 와, 기사단 외출복이 있어요. 강화가 되나봐요. 이런 거 아닙니까? 해안경비대?
음, 스킨인가요?
누르자마자 딱 이런 게 나오네. <laughs> 미리 보기.
어,
음,
네. 캐릭터가 귀염귀염해서 그런가? 뭔가 좀 그, 뭔가, 그렇죠.
생각한 그 비키니는 아니다?
그 뭔가, 아, 이건 꼭 구매해야겠다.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
요런 거 어떻습니까? 아니, 너무 귀엽다.
아, 귀엽네요. 네. 근데, 아, 이거 꼭 갖고 싶다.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
남친님 취향이 아닌 걸로. 네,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아니라 좀 당황했습니다. 말이 안 튀어나왔네요.
네.
<laughs> 좀, 잠깐만, 이게 갑옷이고,
가장 기본 옷이네. 그죠?
네, 이곳은 외출복인데 별로 다르지 않아.
네.
색감이 비슷해서 그런지.
갑옷을 입고 안 입고잖아요. 너무 차이 나는데.
아, 그래요?
네.
저는 좀 화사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색감이 너무 비슷해서 저한테 별로 의미가 없네요. 아! 이거 귀엽다.
음, 이건 제복을 입고 있는 거고요.
제가 제복을 좋아합니다.
여친님 취향 잘 들었고요.
<laughs> 아, 취향 말하는 시간인 줄 알고 그만. 자, 퀘스트 클리어 했죠? 오! 의상을 사러 갈 수 있어요. 좀 더 모아가지고 갑시다. 그리고 음식. 어?
왜요?
저 뭐 이상한 걸 봤는데 일단 잠깐만. 이거 아니지.
저 아까 여기에 왕국, 왕국
음. 음. 효과만 적용되는 건가?
식당.
어, 배치를 할 수가 있네.
그래, 만들어 놓고 배치를 안 했네요.
아, 어쩐지 변, 변한 게 없더라고요.
변경. 따단. 심지어 그걸 못 알아, 이제 알아봤어요. 세상에.
네.
<laughs> 어쩜 좋아, 정말. 어!
이야, 맛있겠다.
이거 치즈버섯 아니겠죠? 그냥 버섯이겠죠?
네.
고기도 들어있고. 어, 진짜 맛있겠다. 파하고. 스토리가
스토리도 나름 볼만하네요. 되게 흥미롭진 않은데,
똑같은 말만 계속 하지는 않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진행되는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어, 잠깐만. 편지 왔어요. 와, 이달의 우수 게임이래요.
아, 모두밖에 없나?
어, 일 일 무료 소환권인데 한번 써볼까요?
써보시죠.
소환해주세요.
포크 달렸네.
음. 푹 찍어. 음, 뭐죠? 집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시무룩. <laughs> 이런 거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낚시를 할 수 있, 오! 낚시도 할 수 있대요. 낚시하는 거 좋아해.
음, 표류소녀 팀답게. 네, 낚시 컨텐츠도 있네요.
아, 그런 거군요.
야, 뭘 하러 가도 다 스토리가 들어가 있네.
네. 그리고 지금 표류소녀에 대한 언급도 약간 있었어요. 물고기 대신 붕어빵이 <laughs>
아, 그럼 낚시 못하는 거예요? 아니네, 하네.
하네요. 네. 아, 낚시는 이 리무가 하나 봐요. 요거, 오잉?
반대 방향 버튼을 누르라네요.
아, 이렇게? 아!
실패.
다시 한번. 이번엔 성공해야 됩니다.
실패.
이거 왜 한 거죠?
가만히 있으면은 낚는데요.
그럼 이거 이렇게 해놓고 마을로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안 되겠죠?
아, 안 돼요? 자, 아!
반대로 눌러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같은 방향을 누르셨네요.
아, 다시. 자.
어려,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아, 너무 어려웠어요.
되는데요?
자! 마을로 돌아갑시다.
<laughs>
낚시 하는 게 아니에요. 오, 여기 옆으로도 갈 수 있었네요.
그러네.
떨어진 별이 있어요.
지금 좀 어려워요. 배치를 어떻게 해도 어려운 상황이에요.
아,
몸빵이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오잉.
자, 풀 묶을 거 준비하시고요. 저거 못 가게 막아야죠.
네.
자, 그 다음에 사격할 필요가 있었나 싶은데.
아, 이걸 해야지.
네.
방어.
그렇죠. 집중 공격할 때 방어해주고. 그렇지. 풀 묶고. 잘한다.
제, 오이 언니 죽어가요.
그러네요.
그러면, 자, 맞고. 좀 늦었는데.
네.
아이고, 죽었다.
풀로 묶고.
못 보고. 아, 체력을 늘려주나봐요.
보호막을 씌워주는 거죠. 체력을 늘려주는 게 아니고.
그래픽이 너무나 마음에 드네요. 아, 캐릭터들도 아기자기하니 예쁘고, 이 혼신의 힘을 다한 것 같은 요리 그림이 식욕을 콸콸콸 돋게 합니다.
음, 군침이 막 나와.
<laughs> 그리고 네, 그리고 그 그림들이 다 되게 따뜻한 느낌이라서 좀 힐링되는 느낌도 있어요.
음,
위로받는 느낌이 있네요. 따뜻한 음식을 먹으면 위로를 받는 그 느낌 있잖아요.
네.
거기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위로를 받는 느낌이 힐링이 되네요.
음. 아, 근데 그 얘기 들으니까 이 게임의 단점이 생각났어요.
아주 좋아요. 뭐죠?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자꾸 식욕이 돌 것 같아.
맞아요. 다이어트에는 안 좋은 게임이에요.
게임을 지속할 수가 없어. 먹으러 가게 될 것 같아.
맞아요.
네.
제가 전에 한번 그런 적 있지 않습니까? 방송하다 말고 저기 뭐야 닭도리탕 얘기했더니 <laughs> 시청자분이 한분 소주 드시러 가신다고 나가셨죠? 닭도리탕이랑 소주 드신다고.
네, 그랬죠.
저 지금 이 통새우구이 보니까 정말 새우구이 먹으러 가고 싶어졌어요. 근데 얘는 또 그걸 먹으면서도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어, 핸드폰이니까.
네.
네.
그래서 먹는 건 문제가 아닌데 먹는 걸 참아야 될 때가 문제일 것 같아요. 심야식당 이런 만화를 보면서 힐링하시는 분, 요리 좋아하시고 알피지 게임을 하면서도 이렇게 레벨업하고 사냥 노가다만 하는 게 아니라 요리 컨텐츠도 하고 낚시 컨텐츠도 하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저 같은 <laughs> 그런 분들께 추천하고요.
네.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이거 보면 분명히 새우 먹으러 갑니다. 저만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맥주 분명히 마십니다. 꼬치하고.
자, 요리도 잘하고 게임도 좋아하는 승우 아버님께 추천드립니다.
그분이 저희 방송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시청자는 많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려요. 대리만족감 느끼시라고.
아, 못 버틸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는 분들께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laughs> 그, 그리고 이게 힐링류긴 하지만 자려고 누워서 하시면 극강의 배고픔으로 다시 일어나서 라면이라도 하나 끓여 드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정말 명심하고 플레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까지. 하하하.
자, 랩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랩바. 안녕.